안녕하세요, 오키욤. 좀 찍어줘.
찍고 있는 거야?
어, 찍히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키예요. 지금 친구랑 카페 가는 길이에요. 지금 저작권 걸리겠다. 와, 내가 계속 말해야지, 쉬지 않고. 와. 니 계속 들고 있게 팔 아프지 않니? 여기 냅둬도 돼?
아무 생각 없는데.
아, 편집 언제 하노? 유에서 무로 만들어야 된다. 어떡하나. 아, 언제 다 하노? 여러분, 카페를 오는데 이제 제가 일 차선에 달리고 있었어요. 일 차선에 달리고 있었는데 이제 이 차선에서 오토바이가 나오는 거예요. 속도를 제가 그렇게 느리게 가지 않았는데 빠르게 갔는데도 계속 따라오, 그 계속 따라서 옆으로 나란히 오길래 속도를 낮춰서 뒤로 이 차선으로 갔어요. 왜냐면 차선으로 바꿨어야 되기 때문에, 카페로 왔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차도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속도를 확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클락션 올렸어요. 빵빵. 그러더니 그러고 제가 일 차선으로 제껴서 그냥 이 차선으로 이렇게 꺾어서 갔거든요. 그래서 운전자가 누군지를 확인을 했대요. 제 친구가 옆에서 봤는데, 조수석에서 봤는데 여자인 걸 알고, 그러고 바로 앞에 신호가 삼거리 신호가 있었는데 신호 걸리자마자 갑자기 창문 내리라고. 그러면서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왜 갑자기 클락션 울리냐고. 그래서 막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그렇게 속도를 낮추면 어떡하냐. 나는 어, 뒤에 차도 안 나와. 차도 그 차 나오는 거 못 봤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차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랬는데 하는 말이 운전 족같이 하네 이러는 거예요. 아, 아가씨 운전 족같이 하네 이러는 거예요. 울렸어? 응. 그러는 거예요. 너무 순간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가지고, 제가 만약에 남자였어도 만약에 그랬을까요? 그 아저씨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너무 화가 나고. 근데 그 순간 저는 또 맞을까봐, 요새 이런 문제 많잖아요. 또 맞을까봐 아저씨는 말 왜 그렇게 하는데요? 이러, 이러고 그냥 끝냈거든요. 그러고 신호 바뀌어서 그냥 저는 왔어요. 아직까지 이렇게 여자라고 무시당하는 경향이 정말 많다니까요. 여자라고 무시하고 정말.
나도 돼.
어? 어? 생크림 안 먹어.
어차피 다른 거.
너무 화가 났어요. 그리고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걸 시켰어요. 생크림은 안 먹으니까 패스.
응! 나도 모르게 커피 먹었다.
마셔도 돼. 그리고 저는 편집을 하려고 왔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무에서 유로 창조해야 됩니다. 으, 과연 오늘 할 수 있을까? 너무 열받는다.
다 말했나?
응. 생크림 조금 먹어볼까?
응.
여기 왜냐면 꿀이 발라져 있네. 아씨. 아, 맛있어. 씨. 나 생크림 좋아할래 오늘부터. 근데 케이크 못 먹겠어.
안녕하세요. 오키예요. 지금은 지금은 친구랑 포항 갈 거예요. 물회 먹으러. 머리도 덜 말렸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운전해서 갈 거예요. 음. 아, 카메라 먹었어. 이거 좀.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자, 가봅시다, 여러분. 물회, 물회 저번에 그때 니오고 먹고 처음 먹는, 거의 일 년 만이네. 거의 일 년 만에 먹으러 갑니다. 고. 카메라 안 떨어지게 조심해줘. 이백만 원이니까. 껌. 껌까. 껌까. 야, 비 안 온다. 개꿀띠. 비켜주세요. 머리 엄청 많이 길었지 않나요?
노래 틀면은 근데.
어차피 그거 빨리 감기로 넘길 거다. 머리 엄청 많이 길었죠? 나 머리 많이 길었죠? 이거 봐봐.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들었어? 이쁘게 나오니? 약간 어두워. 오늘 데일리로 슬리퍼. 갑시다. 지금 또 저녁 시간대가 아니라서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응? 여기 테이블 있어서 너무 좋다. 먼저 비벼. 음. 음. 맛이 변하지 않았어. 이제 실 올려놔도 되겠는데, 왜냐면 매운탕 좀 딸게 맛있잖아. 마저 먹고 올게요. 안녕.
아, 날씨도 좋고 이거 뭔가 좋다 지금. 딱 맞지? 노래방 왔어요. 좀 질러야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키예요.
쌤뷰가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출근을 해볼까요? 그리고 짧은 시간에 완전히 여름이 됐어요. 지금 저 반팔 입고 있어요. 너무 더워요.
Moving smart. Genie.
아, 괴로워. 바라바라바바 바라바라바바. 아이고 잠온디. 어, 신호 바뀌었다. 어, 아슬아슬하게 석세스 했어요. 아, 너무 잘 온다. 어. 전 일단 출근할게요, 여러분. 밥 먹고 양치까지 하고 왔습니다. 아, 입술에 색깔이 약간 있었는 것 같은데 왜 안 보이지? 입술에 생기를 좀 불어넣어 줘볼까요? 됐다. 잠이 와요. 너무. 어제 저녁, 어제 저녁 늦게 데드풀 어제 나와가지고 데드풀 보고 왔거든요. 제가 시즌 원 안 봤는데 투 너무 징그러웠어요. 제가 징그러운 걸 못 보는데 정말 징그러웠어요. 어...
그래서 아, 너무 잠 와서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점심시간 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잠을 좀 잘까 해요. 아, 너무 못 자서 머리가 아파요. 좀 자고, 좀 자고 올게요. 너무 더워서 위에 겉옷 벗었어요. 덥다. 너무 더워요. 내일은 저 혼자 울산에 교육 가요. <clears throat> 혼자 가야 돼요. 혼자 울산까지. 근데 문제는 아침 여덟 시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서 여섯 시 반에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최소 다섯 시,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데 화장 안 하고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귀찮아. 잘 볼 사람도 없고. 이게 정걸요. 지금 대표님이 대표님 방에 계세요. 배가 너무 고파. 빨리 저녁에 남친 만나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오늘은, 오늘은 일할 게 많이 없어서 계속 놀고 있어요. 근데 계속 놀기만 하니까 시간이 엄청 안 가요. 더워. 더워. 더운데 왜 입맛은 그대로일까요?
안전운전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키예요. 지금 저는 오늘 교육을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교육 가는데 장소를 찍고 가려고요. 울산까지 가야 돼가지고 방어진 쪽이라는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근데 그쪽이 공장이 이런 데가 엄청 많아가지고 여덟 시까지인데 출근, 출근차들 때문에 차가 엄청 밀리거든요. 이게 제가 참 회계사무실 다닐 때도 교육은 많이 다녀봤는데 혼자서 이렇게 교육 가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이 돼요. 너무 잠들진 않을까. 제가 그런 교육만 가면 맨날 잠을 자기 때문에. 그래도 어제 되게 일찍 잤어요. 아홉 시 좀 넘자마자 바로 잤거든요. 근데 문제는 새벽 두 시에 일어났다는 거죠. <coughs> 두 시 한 반쯤에 일어나서 뒤척거리다가 다섯 시에 잠들었는데 제가 다섯 시 오십 분에 알람 맞춰놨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이. 지금 일단 경주 여기는 차는 안 밀리는 것 같아요. 좀 여유롭게 가려고.
약 삼백 미터 앞 울산 경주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하이. 와, 혼자서 교육이라니. 여러분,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는데, 아씨, 여덟 시까지인데 지금 일곱 시 삼십사 분이에요. 그래서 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laughs> 혼자 뻘짓하다가 가려고요. 어둡다. 아, 근데 여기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댔는데 인재, 인재개발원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 절로 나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나가서 물어보려고요. 하, 교육이라니 혼자서. 그러면 저는 한 십오 분 동안 혼자 뻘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드디어 마쳤습니다, 여러분. 주차장, 일로 가면 주차장인가? 길을 못 찾고 있어요, 주차장을. 일로 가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로 가면 되는가? 글쎄, 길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교육하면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아, 잠깐만. 주차장을 어떻게 간단 말이야. 교육을 하면서 영상을 <laughs> 찍으려고 했는데, 아니 인원이 제가 이때까지 받았던 그런 회계 교육이랑 너무 다르게 인원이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막 삼십 명도 안 되고 막 열, 열 몇 명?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다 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오늘 오랜만에 교육을 받았는데, 여러분, 제가 원래 이런 교육을 받으면 무조건 자거든요.
베스트 프렌드 마이딘.
근데 오늘 안 잤어요. 오늘은 진짜 너무 강사님도, 강사님도, 강사님도 너무 진짜 잘 가르쳐 주시고 해가지고 진짜 뭐래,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주셨다 해야 되나?
씨엠피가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가지고요. 아, 잠깐만요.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정말 유익한 시간. 저는 아무래도 일단 회계사무실을 사 년이나 다녔기 때문에 솔직히 다 아는 것들이었거든요. 아는 것들이었는데 솔직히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많이 까먹었죠. 왜냐면은 제가 그만둔 지 한 이제 이 년이, 아, 일 년이 넘었으니까 당연히 까먹었는데, 근데 오늘 그거 배우면서 다시, oh shit. 그거 배우, 그거 배우면서 다시 이제 복습을 한다 생각하니까 너무 쉽게 잘 배웠습니다. 너무 잘 가르쳐 주셨어요, 진짜. 노래 너무 컸네. 여러분, 일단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본가 가요. 아, 오늘 교육하는 것도 막 찍고 하고 싶었는데 못 찍었죠. 너무 <clears throat> 다닥다닥 붙어있고 카메라를 들 그럴 것도 안 되고. 일단 여러분, 저희 좀 이따 찍을게요. 안녕.